자, x에 대한 방정식의 해가 자연수다라고 했어요. 자연수는 어떤 수가 자연수야? 아는 수 다 불러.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렇죠. 일, 이, 삼, 사 이런 수를 우리는 자연수라고 합니다. 오케이. 일단 얘는 딱 생긴 걸 보니까 양변의 당연히 얼마 곱해서 출발해야 돼.
음, 이분의 일?
에이? 그러니까 분모에 이가 있으니까 이 이를 없애고 싶잖아. 양변에 얼마 곱해서 출발한다?
아, 사요.
에이? 이를 곱하면 되지. 분모에 이만 날리면 되잖아.
아, 그렇죠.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곱해주고 여기다가도 이 곱해주고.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 사라지잖아. 그치?
네.
그럼 그럼 괄호 푸는 거 천천히 연습합시다. 요거 이제 거의 완벽하게 잘하더만. 이거 얼마 되는데 불러봐. 시작.
어, 이 엑스 마이너스 팔?
그렇지. 그 다음에 얘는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사 가야 되는 게 얘 이사 가고 얘 이사 가야 되겠지. 이해됐어?
네.
근데 여기서 조금 낯선 게 이번에는 x랑 a가 섞여 있잖아.
네.
그쵸? 쌤이, 어, 쌤 그러면 문자가 있는 거 왼쪽으로 옮기라더니 a도 문자니까 옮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좋은 질문인데 여기서는 누가 대장이냐면 x가 대장이거든요. x에 관한 방정식이란 말이야.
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 a라는 값이 그냥 내 눈에 일, 이, 삼처럼 보여야 돼요. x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해됐어?
네.
뭔 소리냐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이퀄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다 치면 여기서 우리가 x 이사 가고 마이너스 팔 이사 갈 생각만 하지 마이너스 삼은 안 건드릴 거야.
네.
그치?
네.
어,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 a라는 값을 어차피 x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상수라고 생각하고 안 건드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나요?
네.
음, 좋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계산해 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x에다가 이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팔, 이 엑스 마이너스 x는 얼마입니까?
음, X요.
그렇죠. x가 되겠죠. x가 되겠고, 그 마이너스 a 플러스 팔인데 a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그랬잖아. 그치?
네.
그러면 문제를 잘 한번 보면 문, 이게 지금 방정식의 해입니다. 그쵸?
네.
이제 어려워요. 이게 방정식의 해인데 그 해가 뭐라 그랬냐면 그 해가 자연수라 그랬거든요.
네.
어, 방정식의 해인데 그 해가 자연수야. 그러면 a 값에다가 뭘 넣더라도 이게 자연수냐? 보기부터 한번 봅시다. a에다가 만약에 내가 사를 넣었어. 이 자연, 이 값은 자연수가 되나요?
어, 네.
되죠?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이면 얼마니까?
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A에 사를 넣었더니 해가 사가 된 거야. 그러니까 상관없잖아. 그치?
네.
음, 음, 그 말 하는 거네. 그럼 A에 오를 넣으면 해가 얼마 되는 거야?
어, 삼?
삼 되는 거니까 역시 A에 오 넣는 것도 상관없겠다. 그치?
네.
그럼 지금쯤 느낌 왔어. 육, 칠, 팔 중에서 A에 이 값은 들어가면 안 되겠다. 그게 누구겠어요?
어, 팔이요.
그쵸? A에 팔이 들어가 버리면 A에 팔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해가지고 영 돼버리잖아. 그치?
네.
그럼 해가 자연수가 돼야 안 돼. 영을 우리는 자연수라고 합니까? 안 합니까?
아, 아니요.
안 하죠. 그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됐죠?
네.
음, 됐고 오십칠 번. 어떤 수를 두 배 해서 십을 더한 수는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사만큼 작대. 굉장히 쉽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어떤 수를 네모라고 많이 뒀지만 중학교부터는 미지수 사용해서 x 이렇게 둡니다. 오케이?
네.
이해됐어? 그러면은 x, 어떤 수 x를 두 배 한 다음에 십을 더했다.
네.
식으로 불러줘. 시작.
음, x 곱하기 이 더하기 십.
그쵸? 그쵸? x 곱하기 이는 조금 더 예쁘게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아, 이엑스?
그렇죠. 이엑스라고 쓸 수 있죠. 이엑스. 그 다음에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사만큼 작다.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사만큼 작다를 식으로 나타내면?
어, 사엑스 마이너스 사.
그렇죠. 사엑스 마이너스 사. 음, 끝났어요. 어떤 수를 구하라는 얘기는 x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렇죠?
네.
그럼 여기 있는 십 이사 가고 사엑스 이사 가서 금방 구할게요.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 되겠고, 시작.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면 얼마입니까?
음, 이엑스요.
이, 이 빼기 사 얼마야?
아, 마이너스 이.
그치? 그러니까 몇 x?
아, 마이너스 이엑스요.
빨리 익숙해져야겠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면 얼마야?
마이너스 십사.
그렇죠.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은 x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그치?
네.
그리고 날리고 요거 계산하면 칠 되잖아. 그래서 어떤 수는 칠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네.
음흠. 이건 지난 시간에 했네요. 연속하는 세 자연수면 문자를 어떻게 잡, 뭐랑 뭐랑 뭐라 잡으면 돼.
어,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일.
음, 요게 좀 대칭성 있고 예쁘다, 그치?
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 물었으니까 구하려고 하는 거는 x가 아니라 뭔 거야?
어, x 플러스 일?
그렇죠. 구하려고 하는 건 x가 아니라 x 플러스 일인 거네요. 그렇죠?
네.
음, 그럼 가보자. 일단 다 더해서 삼십구래. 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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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했어. 그게 삼십구래. 근데 뭐라 했어요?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어. 플러스니까 괄호 그냥 벗겨도 되죠.
네.
얘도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으니까 그냥 벗겨도 되죠.
네.
그치? 어머나, 그러면은 x 더하기 x 더하기 x니까 몇 x?
어, 삼 엑스요.
그렇죠. 삼 엑스. 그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사라지. 오호. 대칭성 있게 써놓으니까 확실히 낫네요. 삼 엑스가 삼십구니까 x는 십삼 되겠고 십삼이 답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럼 답은 얼마겠어?
어, 십사요.
어, 문제 이해 잘하고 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숫자가 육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 자연수의 십의 자리, 이거 봐봐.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십의 자리 수가 육이고 일의 자리 수가 x야. 그 수는 다시 십의 자리 수가 육이고 일의 자리 수가 오야. 그럼 우리 육십오 이렇게 쓰면 되죠.
네.
근데 십의 자리 육이고 일의 자리 x야. 그럼 육 엑스 이렇게 써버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될 거 아니에요. 왜? 우리는 이렇게 쓰면 어떻게 받아들이기로 했는데? 육과 x를 곱한 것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잖아. 그치?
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쓰냐면 육십오라는 게 따지고 보면 육 곱하기 십 더하기 오잖아. 맞아?
네.
그러면 육의 자리, 십의 자리가 육이고 일의 자리가 x면은 아, 요 오 대신에 x라고 쓰자. 즉 육의, 육 곱하기 십 더하기 x라고 쓰기로 합니다. 이해됐니?
네.
어, 그래서 육 곱하기 십의 자리 더하기 x. 그 이번에 십의 자리수가 x니까 아, 저 육 자리에 얼마 들어가는?
어, 엑, 어,
그렇죠. x가 들어가겠고 일의 자리가 육이니까 더하기 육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치?
네.
음, 음. 그러면은 시작. 어, 십의 자리 숫자와 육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어. 그럼 그건 육 곱하기 십 더하기 x라는 수가 있었는데 이 자연수의 십의 자리랑 일의 자리수를 바꿨대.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x 곱하기 십 더하기 육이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이거는 처음 수고, 이거는 처음 수고, 이거는 바꾼 수잖아요.
네.
그럼 문제는 뭐래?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이십칠만큼 작다 했잖아.
네.
그럼 처음 수에서 이십칠을 빼야 바꾼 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해됐나요?
네.
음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x 나오면 끝이야.
네.
아니잖아. 처음 수가 얼마냐 물었으니까. 맞죠?
아, 그렇네요.
X가 답이 아니라 구하고자 하는 것은 처음 수는 육십 더하기 X니까 X 찾아가지고 여기다 넣어줘야 될 거야. 그쵸?
네.
아우, 문제 수준이 굉장히 높고 재밌고 좋습니다. 자, 그럼 육십 더하기 X 마이너스 이십칠는 요거는 십 엑스 더하기 육, 얼른 얼른 이사 가주면 X 마이너스 십 엑스 육 원래 있었고 육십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십 넘어가면 플러스 이십칠 기대하겠습니다. 이거 얼마? <clears throat>
음, 어, 구 엑스?
일 빼기 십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 빼기 십.
어, 마이너스 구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라고 해야지. 맞아?
아, 네.
육 빼기 육십이면 얼마예요?
어, 마이너스 오십사?
그렇죠. 마이너스 오십사. 마이너스 오십사에 플러스 이십칠이면 얼마야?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칠 되겠지?
이십칠. 네, 이십칠.
응. 그러니까 요게 x가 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얼른 적응합시다. 알겠죠?
네.
응. 그러면 요거는 이제 x를 구하기 위해서 똑같이 마이너스 구 나눴더니 이거 사라지고 요거는 삼이 되네요. 그럼 x가 삼이라고 해가지고 답이 삼이다! 가 아니라 우리는 <clears throat> 처음 수를 알고 싶었으니까 x에다가 삼 넣어가지고 육십삼이 답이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됐나요?
네.
음, 됐고. 어느 가게에서 한 개에 칠백 원인 카라멜과 한 개에 육백 원인 젤리를 합해서 열다섯 개를 샀는데 총 금액이 구천육백 원이다. 젤리는 몇 개 샀느냐? 할 수 있어요. 자, 시작. 젤리를 알고 싶으니까 젤리를 X라고 했어. 그럼 카라멜은 몇 개라고 할 수 있어? 합해서 열다섯 개잖아.
어, 아, 십오 마이너스 X?
클라스. 그렇지. 십오 마이너스 X. 그럼 끝났어요. 칠백 원짜리가 카라멜 개수인데 칠백 원짜리를 십오 마이너스 X개니까 애들 곱해주면 되잖아. 그치?
네.
그냥 곱하면 끝인가요?
아, 네.
반드시, 반드시 괄호, 맞아?
네, 아, 맞, 네.
음, 그 다음에 육백 원짜리, 육백 원짜리를 X개. 그랬더니 구천육백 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하는 게 아니라 나눠서 출발하면 좋겠다, 그치? 동그라미가 너무 많잖아.
네.
그 양변에 얼마로 나눠서 접근할까요?
네. 음, 천?
에이? 동그라미 두 개씩만 날리면 되잖아.
아, 아, 백이요, 백.
그렇죠. 백으로 날리면 되겠죠. 그러면은 백씩 나눠 가지고 앞에는 칠만 남았고 여기도 육만 남았고 구십육 됐습니다. 그러면 분배 법칙 써보면은 요거 백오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육 엑스는 구십육 되겠고, 그러면은 백오 넘어가면은 여기 마이너스 백오. 자, 이번에 틀리면 삐질 거야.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 엑스는
어, 마이너스 X.
그렇지. <laughs> 마이너스 X. 쌤 삐진다니까 잘하네. 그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구 따라서 x가 구 되겠죠.
<laughs>
맞아?
네.
그럼 우리가 젤리를 알고 싶었고 젤리가 구, x가 구 나왔으니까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됐나요?